안녕하세요. 어, 영상을 꾸준히 올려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직을 했는데 좀 바쁘기도 하고 그냥 직장 생활하면서 이런 영상 찍는 게 은근 좀 힘든 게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동안 올렸던 Stata가 아니라 어, 이직한 곳에서는 R을 사용해야 돼가지고 제가 요즘 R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다시 옛날에 배웠던 기억들을 막 되살리면서 하고 있는데 어, 개인적으로는 Stata가 좀 편한 것 같긴 하지만 일단 R을 해야 돼가지고 R 관련돼서 공부를 하면서 영상으로 좀 남겨보려고 합니다. 어, 그 중에서 오늘은 오늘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거는 제가 인터넷에서 갖고 온 거고, Stata에서 이제 merge 하는 것을 이제 R에서 구현하는 겁니다. 이제 merge라는 명령어를 활용하는 건데, 개인적으로 Stata에서 merge 명령어가 편했던 게 이렇게 가장 오른쪽에 underbar merge라고 해서 자동 변수가 생성이 되면서 merge 결과를 보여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일이라는 거는 이제 master only고 이라는 거는 using only고 여기서 화면에는 없는데 삼이라는 건 이제 matched라고 나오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어, R에서도 똑같이 되면은 내가 merge를 한 다음에 관련 결과를 좀 확인하고 어, 편리하게 그 결과를 또 활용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거는 제가 뭐 R merge 공부를 덜 했을 수도 있는데 일단 좀 없는 것 같아서 제가 서치를 했는데, 그래서 Stack Overflow에 계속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어떤 한 분이 대답해 준 그런 내용을 바탕으로 제 영상을 찍는 거고, 일단 어, merge 명령어는 물음표 merge 하면은 옆에 나오긴 합니다. 그래서 각종 옵션들도 있는데 뭐 간단하게 오늘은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Stata에서 merge에서 결과표가 나오는 거를 한번 오늘 같이 보여드리면서 R에서의 merge 명령어 데이터 합치는 건 어떻게 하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좀 궁금한 게 저도 이제 배우는 입장에서 여러분들께 혹시라도 같은 어, 상황에 빠졌, 빠지셨던 분이 있다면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제가 R을 설치했을 때 맨 처음에 자동으로 OneDrive의 어떤 문서라는 게 디폴트 같은 working directory로 잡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자꾸 그냥 일반 명령어를 실행하려고 하면은 그냥 print hello world만 하려고 해도 뭐 맨 처음에 이런 여기 이게 아마 한글이었던 것 같아요. Stack Overflow 보는데 어, 같은 이런 영어권이 아닌 국가에서는 문제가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잘 해도 안 되더라고요. R 카페에다 올리니까 포맷하라고. <laughs> 그래서 포맷하면 되는 거는 같긴 한데 포맷을 지금 할 수는 있는 상황이 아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나와가지고 앞에서 normalizePath라는 어떤 명령어를 좀 제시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맨 앞에 OneDrive의 알더블유디라는 곳으로 경로를 이제 normalizePath를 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오류가 안 나고 그냥 잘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혹시라도 요거 관련해서 해결하신 분이 있다면은 저에게 댓글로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요걸 하면은 R 사용하는 데는 일단 문제는 없더라고요. 다시 켰을 때 똑같은 문제가 발생하긴 하지만, 그래서 뭐 이렇게 하면은 큰 문제는 없고, 일단 오늘은 어, merge 명령어를 이제 Stata에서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동 변수가 생겨서 merge의 결과를 확인하는 거죠. 그거를 오늘 함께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이렇게 가장 오른쪽에 이 자동 변수가 생기는 것처럼 이거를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끝까지 한번 보시면은 R에서 merge 명령어를 좀 편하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코드를 좀 써놨습니다. 일단 뭐 요거는 이제 Stata에서 clear라는 어떤 명령어를 하는 거고 clear랑 같은 겁니다. 그래서 저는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이걸 돌렸습니다. 그래서 rm 그리고 list, ls 이런 식으로 주면은 여기 메모리에 있는 걸 다 날리는 거고요. 그리고 merge 명령 할 때 일단 벡터, 벡터라고 하더라고요. 여기서는 기억에 아무튼 어떤 열을 좀 생성해 줍니다. 그래서 엑스 원이라는 거는 일부터 오까지, 와이 원이라는 거는 삼부터 칠까지, 그리고 와이 투라는 거는 십일부터 십오까지 이런 식으로 세 개를 그냥 벡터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맨 처음부터 데이터 프레임 만드는 방법들도 있는데 그냥 직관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기 위해서 그냥 간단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죠. 엑스 원은 그냥 일, 이, 삼, 사, 오, 뭐 와이 원은 삼, 사, 오, 육, 칠, 그리고 와이 투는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이제 데이터 프레임 이름은 마스터라고 하나 지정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스터라는 이름의 어떤 데이터 프레임을 만드는데 거기서 이제 ref라는 어떤 변수를 만들고 엑스 원에 있는 원소들을 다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이걸 실행을 하면은 실행하는 건 control enter 아시죠? 네, control enter를 누르시면 실행이 되고요. 그래서 마스터라는 거는 이제 눌러보면은 여기서 viewer가 열리기도 하고 그럼 ref라는 변수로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잘 생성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치면은 그냥 이 창에서 콘솔 창에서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using이라는 명령어를 쓰는데 여기서는 데이터 프레임을 똑같이 만드는데 ref라는 어떤 변수명 variable name으로는 와이 원 삼, 사, 오, 육, 칠 넣고요. 그 다음에 와이 투, large 와이 투라는 건 이제 small 와이 투로 해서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행을 하면은 여기는 using 똑같은 배열이 이제 나왔는데 데이터 프레임으로 삼, 사, 오, 육, 칠 그리고 각각 대응되는 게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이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 제가 임의로 만들었습니다. 그냥 데이터를 가지고 간단하게 행렬을 가지고 만들었고 여기서 merge 명령어를 기본적으로 사용할 때는 이제 여기 저는 result x라는 어떤 데이터 프레임을 새로 다시 만들 건데 여기다가 merge 할 겁니다. merge 할 건데 master와 using을 같이 merge를 할 거고 이건 옵션을 안 써도 그냥 붙는 것 같긴 하더라고. 변수명이 같으니까. 뭐 R에서는 이런 게 조금 좋은 것 같긴 한데 일단 직관적으로 보이기 위해서 썼습니다. 그리고 all 닷 x는 true라는 명령어를 주면은 이거를 실행했을 때는 x 기준으로 x가 앞에서 보셨던 것처럼 어, 마스터, 아 마스터 기준, 그러니까 여기 all 닷 x는 x는 이제 xy 이렇게 대응이 됩니다. 이게 마스터가 x, using y입니다. 그래서 x 기준, ref의 일, 이, 삼, 사, 오 기준으로 해가지고 맨 마지막에 일, 이, 삼, 사, 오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제 어, 와이 투에 있는 ref가 붙습니다. ref가 붙는데 어, ref에서 붙는데 와이 투를 보시면은 여기 using, using이 보시면은 삼, 사, 오, 육, 칠 있잖아요. 근데 ref에서는 삼, 사, 오만 x에 있는 요 x라는 마스터와 동일하잖아요. 삼, 사, 오만. 그래서 삼, 사, 오만 여기에 십일, 십이, 십삼 이렇게 끌어옵니다. vlookup 같은 거죠. 그리고 일, 이는 사실 이제 없었으니까 그 none 값으로 이렇게 처리가 됩니다. 그러고 나서 요런 거 한번 보면 result y라는 거를 한번 보면은 똑같이 master하고 using하고 붙일 건데 ref 기준으로 붙일 거고 all dot y는 true 이렇게 주면은 이번에는 어 삼, 사, 오, 육, 칠 그러니까 두 개를 합친 다음에 using 기준으로 보여줍니다. using 기준으로. 근데 using 기준으로는 맨 처음에 사실 using에서 ref와 와이투는 다 대응이 돼 있었죠. 그러니까 그냥 원래 있던 using이 똑같이 그냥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스터에서 삼, 사, 오는 마스터에 있는 건데 그건 어차피 십일, 십이, 십사에 붙을 거고 그 다음에 using이라는 곳에 있었던 y라는 using이라는 곳에 있었던 육, 칠은 그대로 십사, 십오 그냥 가지고 오는 겁니다. 그래서 using 거 그대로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all dot x는 마스터 기준으로만 보여주는 거, 그리고 all dot y는 using 기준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어, 여기서 이제 all 하고 그냥 all equal true라고 옵션을 주면은 똑같이 여기서 result 원이라고 제가 그냥 이름을 지었는데 result 원을 master랑 using을 같이 merge를 하고 ref 기준으로 all 그리고 dot x나 dot y 없이 그냥 all true라고 하면은 이번에는 일, 이, 삼, 사, 오까지 붙고 어, using이라는 곳에 있었던 육, 칠이 같이 붙습니다. 그리고 합쳐지는 곳에는 일, 이는 없으니까 none 값으로 두 개가 붙고요. 그리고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는 이런 식으로 붙습니다. 그래서 all만 하면은 master랑 using이 전체가 다 합쳐져서 아주 큰 merge가 되죠. 큰 merge. 어, 그래서 저는 이 옆에 그 아까 전에 맨 처음에 보셨던 underbar merge해서 뭐 master only, using only, 그리고 matched 이런 게 좀 나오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Stack Overflow에 물어봤는데 거기서 답변해 준 거는 이제 이런 식의 코드를 짜줬습니다. 기본적인 옵션은 아마 없으니까 그분이 상위 한 영 점 사칠 퍼센트 되시는 분이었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인 옵션은 없으니까 아마 뭐 약간 우회적인 방법을 알려주셨는데 뭐 이것도 굉장히 그냥 도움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 드리면은 일단 마스터라는 데이터 테이블에 in 원이라고 임의로 하나 그냥 column을 하나 지면서 거기다 true라는 값을 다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using이라는 곳에는 그냥 똑같이 in two라고 넣고 거기다 true라는 값을 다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집어넣고 이걸 한번 각각 살펴보면은 똑같이 아까 전에 맨 처음에 보셨던 그 마스터라는 데이터 똑같은데 거기 방금 말씀드린 대로 in 원 해서 tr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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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using이라는 데이터 프레임에는 똑같은데 in 투라는 곳에 tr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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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ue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result 투라는 걸로 하나 만들면서 master랑 using을 merge 합니다. 방금 위에서 보셨던 것처럼 all dot x나 y 없이 그냥 all true로 해서 result 투라는 어떤 데이터 프레임을 방금 만들었던 그 true 값을 합친 걸 해서 만들어 보면은 아까 전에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그리고 none, none 그리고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까지만 있었는데 이번에는 요만큼이 사실 마스터였잖아요. 그러니까 true가 있었는데 in 원에는 이제 none 값으로 되고 요만큼이 어떻게 보면은 그 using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일, 이에 ref라는 변수에 일, 이에 해당하는 곳에는 in 투가 없었으니까 true가 없으니까 none 값으로 이렇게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조금 칸을 칸을 조금 늘릴 수가 네, 있죠. 이런 식으로 좀 늘려서 보면은 result 투라는 어떤 변수에 체크, 아, 데이터 프레임에 체크라는 어떤 변수를 만듭니다. 근데 이때 조건문으로는 어, in 원에 있는 그 result 투, result 투라는 새로운 곳에 in 원이 어, none 값이다. none 값이면은 이제 일이라고 넣습니다. 일이라고 넣고 그 다음에 in 투라는 곳이 어떤 none 값이다. 그러면은 이라고 넣고 나머지는 아니면 삼이라고 넣습니다. 삼이라고. 근데 일은 저는 의미하기는 그냥 master only고 이는 using only고 삼은 matched를 의미한다. 여기서 그냥 string 값으로 바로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어, Stata에서 일, 이, 삼의 의미가 좀 이제 친숙해서 이렇게 조건문을 사용해서 넣었습니다. 그래서 is none 그리고 result two in two 하면은 어, 여기서 값하고 여기 있는 값을 비교하는 거죠. 계속. 그래서 요만큼을 한번 같이 실행을 해보면은 맨 뒤에 체크라는 어떤 변수가 생기고 일, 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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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이렇게 생긴 걸 볼 수 있습니다. 방금 설명해 드린 대로 의미를 따져보면은 여기만큼은 master only라는 거죠. 매칭이 안 된 거죠. 매칭이 안 되고 그냥 마스터 기준으로 마스터에만 있는 데이터다. 그리고 using only 뒤에 밑에 있는 거죠. 두 개. 이거는 마스터 쪽에 없는 거죠. 그리고 using만 나온 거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matched는 양쪽에 다 있는 마스터와 using에 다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 이런 식으로 삼삼삼이라고 여기 표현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하고 뭐 요거를 이제 지우면은 이런 식으로 지우면은 될, 되는 거죠, 이제. 그러면은 그냥 Stata에서 merge가 된 거를 바로 여기 결과를 확인하고, 아, 이게 데이터를 확인하고 결과를 바로 옆에 확인할 수 있도록. 어, 그리고 내가 만약에 master only만 남기고 싶다 그러면은 master only라는 어떤 변수, 아, 변수라기보다 데이터 프레임을 하나 만들면서 subset을 주는 거죠. Subset을 주는데 result 투에서 subset인데 어, 체크라는 어떤 변수가 일인 애들, 얘네들만 남겨라. 그러면은 master only만 하나 남는 거죠. 그리고 using only만 남기고 싶으면 똑같이 코드를 쓰는데 subset에서 체크가 이인 애들, 그러니까 요만큼이 조건인 거죠. 조건, 체크가 이인 애들만 남겨라 하면은 이제 아까 전에 보셨던 맨 밑에 있는 이 두 개 육, 칠하고 대응되는 십사, 십오 이런 식으로 남길 수 있고, 근데 우리가 이제 매치된 것만 찾아라, matched only라는 어떤 데이터 프레임으로 만들자면은 체크가 삼인 애들만 남기는 거죠. 그래서 요거 세 개, 아, 요거를 코드를 실행하면은 이제 매치된 것만 남길 수가 있죠. 그래서 어, merge 명령어, Stata에서 merge 명령어를 했을 때 생성되는 이 자동 변수 underbar merge인데 여기서는 어, 변수명을 underbar로 했을 때 제가 오류가 났어가지고 안 됐는데, 아무튼 체크라는 어떤 변수를 통해서 Stata랑 똑같이 일, 이, 삼으로 확인할 수 있고, 혹시라도 그냥 R에서 스테, 음, 그 R user이신데 Stata를 모르시더라도 그냥 merge 할 때 이렇게 merge의 결과가 어떤 X, 그러니까 여기서 마스터 그리고 Y, 여기서는 또 using 엑스와이의 그 데이터 양쪽에 있는 거를 비교해 가지고 어떤 비교하는 변수를 만들고 싶다 이러실 때는 방금 알려드린 코드를 활용하시면은 merge 명령어를 조금 더 제가 생각했을 땐 직관적으로 쓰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left join 뭐 이런 게 있는데 그냥 merge 명령어 하나로 그냥 이렇게 처리를 하면은 저는 조금 더 편한 것 같아요. 뭐, 뭐 join 방법 여러 가지 비교하는 거 뭐 익숙하면 그렇게 써도 되는데 저는 이 방법이 조금 더 익숙해서 오늘은 어, R에서 데이터 두 개 merge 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 제가 지금 R을 공부하면서 음, R 관련된 코드들도 좀 같이 업무하면서 느끼는 것들, 어, 깨닫는 것들, 알게 되는 것들 좀 정리하려고 하니까요. 그래서 R 코드에 대해서 관련해서 궁금하시거나 좀 같이 배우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laughs> 눌러주시고, 또 알고 싶으신 내용들이나 좀 저에게 좀 요청하시는 내용들 남겨주시면은 저도 한번 공부해보고 여러분들과 함께 어, 공유하고 저도 같이 열심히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영상 마지막까지 보신 분 중에 이 normalizePath 부분 요 경로가 잘못됐다고 하는 그런 거 있었는데 혹시 이거 해결하신 분은 포맷하는 방법 말고, 포맷할 땐 저도 포맷하는 방법 알고 있으니까 포맷 말고 혹시라도 좀 해결되신 분들은 저한테 알려주시면은 잘 한번 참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